안녕하세요. 저한테는 오빠가 한 명 있어요. 오 년 전에 결혼을 해서 분가해서 살고 있고요. 원래부터 아들 챙겨주신다고 오빠 결혼할 때 주기로 한 빌라가 하나 있습니다. 그동안 전세 주고 있었는데 오빠가 결혼하게 되었을 때 부모님께서 따로 해줄 수 있는 건 많이 없고 애초에 그 빌라도 오빠가 장가갈 때를 위해 가지고 계시던 거였으니까 결혼하면 아예 그 집에 들어가서 살라고 하셨어요. 그 빌라가 워낙 오래되기도 했고 저희 동네가 서울에서도 조금 외곽인 지역이라서 새언니가 그 빌라가 그닥 성에 차지 않았나 봐요. 제가 볼 땐 빌라가 조금 오래되기는 했어도 지하철역에서도 가깝고 신혼부부가 시작하기에는 단점이 딱히 없어 보이는 집이거든요. 그런데 새언니는 집이 조금 작다, 리모델링하는데 들어가는 돈이 더 들겠다, 주변 환경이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등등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조금 내키지 않아 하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러다가 서울을 한참 벗어난 인천 쪽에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다면서 그쪽에 전세로 들어가더라고요. 요즘 최근만큼이야 하겠지만 그때도 전세금이 적은 편이 아니었거든요. 웬만한 집값 뺨치는 정도였는데 기어이 오빠가 모은 돈에 새언니가 모은 돈, 그리고 양가에서 있는 돈 없는 돈 끌어모아 지원까지 받아서 겨우겨우 전셋집을 구한 걸로 알아요. 저희 부모님이 돈이 많으신 편은 아니라서 그 빌라를 제외하면 따로 가지고 계신 것도 없었고요. 그런데도 부모님 노후자금까지 끌어다가 기어이 신축 아파트에 전세로 들어가더라고요. 노후자금이 오래된 빌라보다 금액적으로는 훨씬 많아서 부모님이 조금 부담스러워하기는 했는데 오빠가 한 마리 노후자금 내주시면 자기들이 자리 잡고 나서 입쓱 닫고 있겠냐고 어느 정도 생활비조로 돈을 좀 드린다고 기어이 노후자금을 받아갔어요. 그 빌라는 딱히 처분하기도 뭐하고 전세 구하기가 쉬워서 그냥 뒀고요. 신축 아파트를 들어가고 싶었는데 형편이 안 돼서 그런 건지 정말 이상한 위치에 신혼집을 구했더라고요. 그로 인해 출퇴근만 왕복으로 하루에 세 시간씩 버리게 되었어요. 그래도 신혼이라 행복한 지 얼마 안 있어서 아이도 갖게 되고 그렇게 세 식구가 그 집에서 잘 사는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집을 구한 이유가 새언니네 친정하고 가까워서 구한 것 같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원래도 저희 집이 가족들 모이는 거에 크게 연연하지 않는 타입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버이날이나 부모님 생신 같은 날이 되면 누가 봐도 집이 멀어서 오기 귀찮아하는 게 뻔히 보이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어요. 오빠가 결혼하고 오 년 동안 얼굴 본 게 손에 꼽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심지어 명절날에도 지금 사는 곳이 오빠네 친정하고 가깝다고 그쪽 먼저 다녀오고 본가에는 연휴 막바지에 하루 일정으로 와서 얼굴만 비추고 가는 정도예요. 조카 데리고 오면 손주 왔다고 부모님이 참 기뻐하시는데 아무리 멀어봐야 두 시간 거리인데 그게 그렇게 오기 힘든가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무튼 저도 슬슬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랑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기 시작했어요.
남자친구나 저나 모아놓은 돈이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 남자친구 집안이 그렇다고 신혼집 하나 사라고 돈을 턱턱 건네주실 만큼 형편이 좋은 분들도 아니었어요. 저희 부모님도 오빠 장가갈 때 노후자금까지 홀랑 써버린 덕분에 따로 저한테 지원해 주실 만한 상황이 아니었던지란 난감해하던 상황이었고요. 요즘 집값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월세살이를 해야 하나, 아니면 저도 남자친구와 제가 대출을 있는 대로 땡겨봐야 하나, 그렇게 하루하루 어떻게 해야 고민하던 찰나에 부모님께서 마침 올해 말에 빌라 전세 계약이 끝이 나니 그때 되면 그 집에 저희가 들어가서 살라고 제안을 하셨어요. 솔직히 노후자금 털어서 오빠 결혼하는데 보태주셨으니 당연히 그 집으로 노후하시겠구나 생각해서 기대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태까지 솔직히 아들 귀하다고 하시면서 아들만 챙기셨지 저는 따로 챙겨주신 적도 없었고요. 그 빌라도 애초에 오빠 결혼하는 걸 대비해 마련해두셨던 거였고 저는 그냥 남들 하는 만큼만 해주시려던 계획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제안에 사실 엄청 놀랐습니다. 갑자기 가장 큰 문제였던 집이 해결되었으니 너무 기뻤고 한시름 놓을 수 있었습니다. 남자친구 집에서도 사돈댁에서 집을 해주는데 어떻게 그냥 입 닫고 있겠냐며 리모델링을 해주기로 약속했고 혼수도 전부 새 걸로 채워주기로 했습니다. 저랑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양가 어른들께서 그거는 너네들 미래를 위해 적금이라도 들어놓으라 하셨고요. 아무튼 그렇게 이 이야기가 끝나고 저희는 연말에 전세계약 만료되는 거에 맞춰서 결혼식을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 어버이날에 오빠네 부부가 웬일로 본가에 왔었습니다. 평소에는 바쁘다고 코빼기도 안 비추던 사람들이 무슨 바람이 불어서 어버이날에 왔나? 이제 철이 좀 들은 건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오빠가 결혼하고 나서 어버이날에는 항상 전화 한 통과 용돈 십만 원으로 퉁치는 게 전부였거든요. 아무튼 어버이날에 손주까지 데리고 와서 애교를 부리게 시키니 저희 부모님도 싱글벙글하시고 맨날 통장으로 십만 원씩 보내던 게 전부였던 사람이 부모님 앞에 봉투 하나를 들이미는데 얼핏 보더라도 백만 원 정도 돼 보일 정도로 두툼하더라고요. 속으로 결혼 오 년 만에 진짜로 이제서야 철이 들었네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청천벽력 같은 말을 꺼내더군요. 지금 오빠가 전세로 살고 있는 아파트가 전세가 만기가 다 되어가는데 전셋값을 터무니없이 올렸다고 설명하더라고요. 이제 신축도 아닌 아파트를 가지고 욕심이 많아서 돈을 그렇게 올렸다고 말하는 거 보니 신축 아파트 아니라서 질렸다는 말처럼 들리기도 했는데 아무튼 그 오른 전세를 주고 재계약을 하기에는 차라리 이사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알아봤는데 당연히 그 집만 오른 게 아니라 그 주변 지역이 전부 다 올랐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렵사리 꺼낸다는 말이 이제서야 자기들이 볼품없고 오래돼서 살기 싫다고 거절한 제가 앞으로 결혼하고 난 뒤에 신혼집으로 쓰기로 했던 그 빌라에서 살 생각이라고 말을 꺼내더라고요. 부모님이 그 집은 갑자기 왜 그러냐고 하니 오빠는 옆에 앉아있는 새언니 눈치 보면서 우물쭈물 하고 있는 게 무슨 꿍꿍이 속으로 저러는지 속이 훤히 보이더라고요. 대답을 이어나가지 못하는 오빠를 이어서 새언니가 대답하더라고요. 마치 부모님의 그런 반응을 미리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이 말이 술술 나오더라고요. 요즘 집값이 말이 아니라서 적당한 위치에 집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은 지방의 아파트를 매매해서 세를 주던지 시세 차익을 노리고 자기들은 그 빌라에 들어와서 살고 싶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혼할 때 받은 지원금도 자기들이 갖겠다는 거고 싫다고 받지 않은 그 빌라까지도 꿀꺽 하려는 속셈이라는 게 뻔히 보이더라고요. 거기에 한술 더 떠서 그 빌라로 이사오면 시댁이 가까워지니 저희 엄마 보고 자기들 출근하면 애까지 봐달라고 하려는 속셈이었던 거예요. 먼저 살던 집은 친정이 가까워 친정에서 아이를 다 돌봐주셨다고 하면서 굳이 친정에서는 돈 한 푼도 안 받고 애를 봐주셨다는 말까지 꺼내가며 아무리 자기네 친정에서 아무 대가 없이 애를 봐줬다지만 시어머니인데 아무것도 안 드리기는 그렇고 한 달에 이십만 원 정도 드릴 테니 애까지 봐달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통장 내역을 공개할 것도 아니고 새언니가 친정에다가 돈을 줬는지 안 줬는지 저희가 확인할 방법은 없잖아요. 딱 하나 있다면 오빠가 사실대로 이야기하는 건데 오빠가 미쳤다고 사실대로 이야기할 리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아무리 대출이 있어서 이자를 대출금을 상환하고 있었다고 하지만 두 부부가 오 년 동안 맞벌이하면서 새언니 말 맞다나 새언니네 친정에서 아무런 대가 없이 애까지 봐줬다는데 집값이 암만 올랐어도 모아놓은 돈까지 해서 어느 정도 재산이 불어나 있어야 하는 게 정상 아닌가요? 그리고 이제 와서 그 빌라에 들어가서 살겠다는 건 말이 좋아야 제안이지. 솔직히 자기들끼리 벌써 그렇게 하기로 정하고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이잖아요. 저 혼자 아무리 속으로 열내봤자 달라지는 상황이 없긴 했지만 그래도 저도 결혼을 앞두고 있고 앞으로 제가 살기로 정해놓은 집을 눈앞에서 빼앗길 것 같아 많이 불안했어요. 그도 그런 게 말씀드렸다시피 아들 귀하게 여기는 집안 분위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충분히 그러실 수 있다는 불안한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도 제 예상과는 다르게 아버지께서 그 집은 저희가 올해 말에 결혼해서 들어가 살기로 했다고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이미 사돈댁에도 다 이야기가 된 상태고 무르기가 쉽지 않다고 하면서요. 저희가 살기로 했다고 오빠랑 새언니가 그 집을 포기할 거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는데 제가 살지 말아야 할 이유라고 되는 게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새로 시작하는 신혼부부니까 그 집 포기하고 월세부터 시작해도 되는 거 아니냐고, 자기들은 아이도 있기 때문에 집이 꼭 필요하다고 어린 조카 앞세워서 저희 주기로 한 거는 잊고 그냥 자기들 살게 해달라고, 오죽하면 이렇게 와서 부탁을 하겠냐고, 자기들이 가까이 살면 조카도 더 자주 볼 수 있지 않느냐, 애를 위해서라도 꼭 자기들이 그 집에서 살게 해달라고 아주 감정에 호소하더라고요. 옆에서 무슨 말 하는지 들으면서 참고만 있다가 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고 있느냐고 한마디 했어요. 새언니한테 바톤터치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던 오빠가 그제서야 저한테 새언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고 성질을 부리더군요. 화가 나서 오빠한테도 억지 좀 부리지 말라고 화를 내고 있는데 옆에 계시던 아버지께서 저보고 말이 많다고 조용히 좀 하라고 하셨어요. 속이 막 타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이대로라면 제가 살기로 한 그 빌라를 빼앗기는 건 물론이고 어쨌든 해주기로 했던 거 뒤집는 거니 제 예비시댁 쪽에서도 크게 실망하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싸움으로 번져서 파혼까지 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던 찰나였습니다. 아버지께서 그런 상황이면 빌라에 들어가 살라고 하시더군요. 정말 그 순간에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곧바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결혼할 때 지원금으로 받아간 노후자금을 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결혼할 때 집을 해주기로 했으니 그 돈을 돌려주지 않는다면 그 빌라에 들어가서 사는 건 허락해줄 수 없다고요. 빌라가 워낙에 구축이다 보니 시세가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고 부모님이 오빠가 결혼할 때 내어주신 노후자금이 오히려 더 큰 액수였거든요. 예상 못한 대답에 저도 오빠도 새언니도 벙찐 상태로 아버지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새언니가 이어서 말하기를 그 돈을 돌려드리기는 힘들 것 같다고, 사실은 애초에 그 빌라에 들어갈 생각으로 그 돈 가지고 지방의 아파트를 매매해 놓은 상태라고 이실직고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조카 이야기를 꺼내며 우리는 애도 있고 앞으로를 위해서 그 정도 투자는 꼭 필요한 거라고 설명을 하는데 계속 새언니랑 오빠 이야기만 듣고 계시던 어머니도 옆에서 한마디 거드시더라고요. 너네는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이기적이냐고, 너네만 잘 살면 저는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는 거냐고 호통을 치시면서 딱 잘라 말했고요. 그러니까 오빠가 그러면 우리는 어떡하냐고, 그러면 지금 부모님이 살고 계시는 집이라도 비워달라고, 그러면 두 분 살만한 월세방 구해드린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그 월세는 저랑 같이 돈 모아서 내드리겠다고 하는데 거기서도 제 의사 따위는 물어보지 않고 뻔뻔하게 행동하는 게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버지가 처음으로 오빠한테 화를 내셨어요. 아들 장손이라고 오냐오냐 키웠더니 경우도 모르고 지만 아는 아주 천하의 몹쓸 놈으로 키웠다고 성을 내시더군요. 아버지는 오빠를 그 빌라에서도 살게 할 생각 없다고 했고 본인들 노후자금으로 준 돈도 돌려달라는 초강수를 두셨습니다. 새언니는 이미 증여해 주신 건데 그걸 어떻게 돌려주냐고 그렇게는 못한다고 바닥에 드러누워 아둥바둥 악을 썼고 오빠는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고 말하고는 억지 부리는 새언니 데리고 일단 돌아갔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이미 증여한 재산일지라도 생활비를 드리겠다는 걸 빌미로 그 돈을 가져갔으니 이건 일반적인 증여가 아니라 쌍방간에 합의된 부담부 증여에 해당하기 때문에 여태껏 오빠네서부터 어버이날에 십만 원 계좌이체해준 내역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서 부담부 증여에 대한 계약을 해지해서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변호사님 통해서 들은 말이니 틀린 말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어머니가 그 사실을 오빠에게 전화로 이야기했더니 그제서야 죄송하다고 그 빌라에서 살겠다는 말은 두 번 다시 꺼내지 않을 거고 앞으로 생활비도 보내드릴 테니 그러지만 말아달라고 싹싹 빌었다네요. 제가 지켜낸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잘 끝난 것 같아요. 부모가 자식 사랑하는 건 다 똑같은 거라고 오히려 여태껏 차별받으며 자라왔다는 게 괜히 제 자격지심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빠네는 결국 지방에 매매한 그 아파트에다가 살림을 차리게 되었고 안 그래도 대중교통 타고 왕복으로 세 시간씩 걸리던 출근길이 자가용을 끌고 네 시간씩 걸리게 되었습니다. 차 한 대로 생활하다 보니 오빠가 언니까지 출퇴근시켜야 돼서 그 시간은 더 걸릴 테고 새언니네 친정에서도 멀어졌으니 아이 돌보는 데만 해도 돈이 또 나가게 되었다나 봐요. 거기에 저희 부모님한테 약속했던 생활비도 드려야 하니 아마 조만간 지방에 매매한 아파트는 팔고 지들끼리 따로 월세 생활을 하던지 아니면 그렇게 싫다고 하던 구축 빌라 하나 찾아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오빠네를 보면서 주어진 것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보다는 내실을 더 다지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제가 결혼하고 나서도 오빠네를 거울 삼아서 항상 겸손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배운 것 같습니다.